나무 사러 또 왔어요. 진짜 마지막. 내일 내일 모레 글피 비가 온다고 그래가지고 나무 사려고 그러는데 여기 <laughs> 보이는 게 지금 포포나무거든요. 포포나무인데 엄청 커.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가지가 네 개 올라왔어요. 처음에 오만 원인 줄 알았는데 오만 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돈 바로 줬거든요. 이거 가져가려고. <laughs> 근데 나중에 전화해보니까 팔만 원이라는 거야. 그리고 지금 사만 원짜리가 하나 더 있대요. 사만 원짜리 하나 더 있는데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아, 저거 진짜 갖고 싶다. 이거는 지금 만 원짜리. 만 원짜리 포포나무. 이거 심어 놓으면은 저렇게 클려면은 십 년 더 걸릴걸. 그래서 이거는 진짜 도저히 이거 심어봤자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아, 근데 지금 너무 저거 너무 땡겨가지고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와, 이거 진짜 사고 싶은데. 와, 너무 땡긴다. 이거 사가지고 가고 싶다. 지금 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키워야 이렇게 가지가 많이 생기지? 약으로 키웠나봐. 지금 꽃 피려고 그러죠. 진짜 마지막으로 나무 심으려고 제가 왔는데, 와, 이거 팔만 원 너무 부담 가는데. 근데 꼭 이거 진짜 꼭 데리고 갈 거예요, 저. <laughs> 요번에 마지막이니까 이거 심어야지. 이거 심으면은 내년에는 분명히 열매 열릴 것 같아. 꽃이 지금 이 꽃이 꽃이 이렇게 예쁘지는 않아요. 아, 여기 사장님이 얼른 와야 되는데 사만 원짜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고, 지금 요 근처에 또 요 근방에 포포나무가 있다고 그러는데 못 찾겠어요, 전 도저히. 아, 이거 참 팔만 원짜리 부담 너무 간다. 팔만 원짜리. 그리고 이 포도나무, 이거는 캠벨이에요. 우리가 보통 먹는 포도 있죠. 건포도도 캠벨이에요. 이 포도가 벌써 이렇게 싹이 올라왔는데 우리 집에 심어놓은 포도는 지금 싹 다 올라왔어. 이것도 역시나 영양제를 많이 뿌렸는지 막 저거 한번 귤 물어봐야 되겠다. 귤, 귤도 있거든요. 귤이 이 태안 서산에 귤이 잘 자라나? 물어봐야 되겠다. 여기 천혜향 칠만 원. 이 칠만 원짜리. 근데 봐봐, 따지고 보면은, 아, 따지고 보면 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열렸잖아요. 여섯 개를 빼야 돼. 여섯 개 마트에서 귤 사 먹으려면 만 원일걸? 그러면은 육만 원짜리나 마찬가지죠? 근데 저걸 심으면은 귤이 자라냐고. 이 추운데, 겨울에 엄청나게 추운 이곳에.
아, 사장님 안 오시지? 여기 있나? 여기 어디에 포포나무가 있다고 했거든요? 못 찾겠어. 근데
이건 얼마나? 이거는? 네, 비싸기도 저것도 비싸다고 하는데 뭘.
사장님이 안 계셔. 저 물어봐야지.
이게 저기 나 사가야
저 귤인가?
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있다긴데 내가 못 들어서 태안인데.
저 대추나무 얼마예요?
음, 나쁘니까 없고 이거
바쁘구만. 물어봐야 되는데. 나무가 지금 오월달 전까지는 성수기라 바빠요, 바빠. 그리고 꽃이, 안녕하세요. 포포나무 살려고요. 이거 팔만 원이에요?
그렇게 돼야 돼, 이거는.
이거 팔만 원?
이, 올해 여는 거야.
아, 올해 열매가 열린다고요?
열어요. 이거 꽃 폈잖아요.
열매는 안 열리죠.
열을죠. 올해 열리는 거라니까.
이거 옮, 옮겨 심으면 몸살해가지고 열매 안 열리죠. 열매 열린다고 그러는데? 아, 열매 안 열릴 건데 이거. 아, 나 이거 팔만 원짜리 이거 사고선 서비스 달라고 그래야 되겠는데. 아, 나 이거 팔만 원 너무 시, 너무 땡기는데. 사만 원짜리를 한번 보여달라. 사장님,
안, 안 된다네.
사장님 사만 원짜리 어디 있어요? 못 찾아요 지금.
그랬었나 봐요.
못 찾고 있어요.
에이, 웃기고 있네. 매실은 매실은? 매실 묘목이요? 응.
아니 근데 안 되기 아니 근데 매실 아니 매실은 상관없고 대추나무 상관없고 감나무
매실은 상관없어요. 여기, 여기요, 이거. 분홍 가져가서. 이거는 그냥 따서 먹기도 하고, 이거는 매, 매실이 새로 나온 거에 빨개요.
홍, 우리 거 홍두가 하나 있어.
빨간 매실,
뭐,
매실.
그거는 그건 하나에 얼마인데?
만 원이에요. 이건 안 깎아줘요.
어우, 다 비싸네.
이것도 만 원이야?
싼 것 좀 살라고 그러는데 너무 조그만 것 좀 살라고 그러는데 너무 비싸네.
묘목은 안 깎아, 예? 그러니까 이게 묘목이 만 원이라고요. 아니, 어디서 어느 나라에서 다 올라서 그래요.
아니 이거 내가 신청하면 이거 갖다 줄 수 있어?
어떤 거요? 어떤 거?
연산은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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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쭉 이거 요거 요거
이거요? 그것은 몇 개 없으니까 하시려면은 빨리 묘목이 계속.
이거밖에 없어?
아니, 백 개는 있어요. 백 개는.
아, 백 개는? 어. 이거 심어야 돼.
포포나무. 아, 없죠?
저기 있네.
있다고요?
그럼 어떻게?
그러니까는, 아니요, 나는 그거 분 떨어지면 나는 안 받아요.
우리가 뽑아와야 돼?
분야.
아, 가봐 가봐.
지금은 못 가고 저녁 때 가야 돼요.
아이고, 좁아.
언제 갈게요?
저녁 때.
저녁 때?
아, 저거
그래요.
못 가요.
사만 원이라고요, 이거?
네.
그러면 나 집에 갈게.
아, 사만 원짜리 대 팔만 원.
아줌마.
어, 높이는 되게 크네.
뭐 카드 나머지는 긁고 가?
아, 그러니까 그거 하고 줄게.
이거 사만 원짜리?
나 어디 도망 안 가니.
와, 높이는 되게 큰데.
걱정 말고.
걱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 저희가 지금
아이, 그릇 이것도 더, 더 사야지.
포포나무 삼만 오천 원이네.
아니 몰라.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주면 될 거야.
어, 일단 밖에다 놓고. 예?
하나?
어, 일단 밖에 놓고요. 팔만 원짜리랑 지금 비교 좀 해보게요.
비교하면 쟤는 딴 판이지.
팔만 원짜리는 어, 이거 얼마나 키운 거예요, 저거 팔만 원짜리?
그건 오래된 거예요. 한 팔, 한 삼, 사 년 넘게 넘었네.
아니야, 삼, 사 년?
사 년, 삼, 사 년 그렇게 열지.
아이고, 힘들어.
그건 뭐예요?
아로니아 좀 찾아주세요.
포포나무요. 어, 지났다.
예? 뭔 나무예요?
아로니아 좀 찾아주세요.
포포나무.
응?
아로니아.
포포 열어요?
아로니아 묘목?
포포요?
응.
예, 잘 자라더라고요.
여기 어머니.
어.
이거 폭포가 여기서 키워서 저희가 사오는 거예요.
꽃이 피니까. 예.
태안에서.
몇 년 키우는데 크, 빨리 크진 않아도 열매가 열릴 것 같아요. 이제 꽃이 피고 그러니까.
심었어요?
저는 여러 개 심었어요. <laughs> 근데,
네, 많이 사가셔요.
어, 따먹어요?
근데 열매를 아직 못 봤는데 봐야죠 이제.
따먹는 거죠?
<laughs> 열매 열리면은 바나나랑
포포 맛은 뭘 나오는 거야?
파인애플이랑 뭐 섞은 맛.
바나나랑 망고 섞은 것 같은 망고처럼 열려요. 근데 씨가 좀, 예, 맞아요.
항암 효과에 좋고 다이어트에 좋고.
몸에 좋다고. 나무 어디 갔대?
어디 갔어요?
하, 어디 갔어요? 제 나무 꺼내놓은 거?
여기요.
어디 있어요?
여기
아, 저기 있어요.
그러면 엄마 어디 가셨어?
내려놨는데?
엄마.
차에, 차에.
야, 이거 삼만 오천 원인데. 아, 이, 근데 이것도 되게 큰데
이거 어차피 잘라야 되잖아요.
안 잘라야죠. 아, 근데 이거보단 저게 땡기는데.
얘 크면은 이십 미터까지 큰다던데?
아, 팔만 원짜리. 아, 팔만 원짜리. 팔만 원짜리가 너무 땡기는데.
팔만 원짜리를 좀 깎아달라고.
그래, 팔만 원짜리 깎아줘요.
요거, 요거. 아니, 엄마, <laughs> 엄마한테.
칠만 원에.
엄마? 아니.
팔만 원짜리 칠만 원에. 유튜브 방송 나와도 돼요?
안 돼요.
저 이거 한번 물어보게.
얼굴은 안 돼서.
얼굴 안 돼요? 아,
무슨 방송인데요?
유튜브 그냥 나무 심는다고.
네. 구독자가 어떻게 돼요?
저 이천육백 명.
오.
많이 안, 많지는 않죠. 나중에 노력을 해야죠.
그래도 천 명 넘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근데 재밌는 게 한 달에 십만 원씩 들어와요.
응. 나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재밌어요. 광고, 광고비.
잘라드려야겠다.
이거 귤 한번 물어보려고요.
귤, 아, 천혜향?
예, 예.
얘는 집 안으로 넣어야 돼요.
근데 이게 귤이에요?
천혜향.
아,
귤은 삼만 원짜리 따로 있어요.
아, 아, 따로 있어요. 이거 밖에 추위에 못 견딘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 실내에서 키워야 되는구나.
팔만 원짜리 저거 세일, 아니 깎아달라 그래야지. 현금으로. 팔만 원짜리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 아니면 저거 둘 다 해가지고 둘, 두 개 다 사, 두 개 다 살까? 어차피 씨 마지막 요번 연도 마지막인데, 요번 연도 오늘 못 심으면은,
엄마가 알겠지?
오늘 못 심으면은 이제 나무 못 심어요. 내일 비 오니까. <laughs> 그쵸? 오늘 딱 심어야 돼요. 내일, 내일 모레 글피 비 오니까.
실내니까.
예. 나중에 못 심어요. 해 뜨거워서. 또 요거랑 깎아달라 그래야지. 저거랑 같이 팔만 원, 삼만 오천 원. 그러면은 둘이 합쳐서 십일만 오천 원이니까 구만 원. <laughs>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아, 이거 이 가격이 너무 처음부터 가격이 너무 높게 측정이 돼 있어 가지고. 사장님, 요 두 개 해가지고 얼마가 가능해요?
응?
이거 저거 같이
십만 원만 줘. 그러면.
십만 원.
응. 그럼 됐지?
알겠습니다. 십만 원에 사가지. 마지막이니까 요번 연도. 내년에 이제 내년에 올 거예요.
네.
이제 나무 심으러 내년에 와요.
왜?
요번 연도 이제 나무 못 심죠.
꽃나무 돈 얼마예요? 만 원. 묘목 만 원. 다 올라서 그래, 이모.
현금 십만 원.
올라서. 예.
여기.
올랐어, 올랐어.
제가 두 번 와야 되겠네.
왜?
차에, 차 저기 있으니까 차를 일로 가져올까?
어, 차 갖고 와요.
갖고 올게요, 차.
예, 내가 꺼내놔.
예. 막 이렇게 뿌리 안 잘라도 돼요? 제가 가져가서 그냥 심으면 되잖아요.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가, 자를 거 없이 그냥 심으면 돼요. 이거 끓르지 말고.
예.
이거 끓으면 안 돼.
예. 알겠어요.
일단, 놔둬. 여기다 나 갖다 놓게.
이게 요번에 열매가 <laughs> 열린다고요?
열릴 수도 있는데 떨어질 수가 있겠죠.
아, 모르죠. 예.
그럼.
몸살할 수도 있으니까.
거름을 놓고 심어야 되는데,
예. 거름 안 줘도 돼요. 저희 닭똥 그런 거 많으니까.
그 썩으면, 썩은 거 줘야지. 안 썩으면 안 돼.
예. 알겠어요. 차 가지고 올게요.
몸살 하겠지. 예, 예.
잠깐, 이 나무도 여기다 놔둬야지.
나 갖다 놓을게. 이거 갖다 놓을게.
제가 놓을게요, 제가.
이거 줘봐, 이거.
이거 자르지 마요, 사장님.
그 매실이,
사장님, 위에 안 잘라도 돼요?
그게 매실, 보통 매실 보통 거, 오천 매실 갖고 왔어, 내가.
가지 안 잘라도 돼요?
그거요.
예. 자르려고 그러죠?
아니, 이파리 나와, 확인하는 거예요.
예.
이파리 나왔나 확인하는 어, 보통 매실은
예. 안 잘라도 돼요. 가지러 올게요. 자, 결국에 나무 두 개 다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요번 연도 마지막 이제 나무 구매니까.
아, 이제 나무 심으러 가야지. 차 가지고 와야지. 어, 꽃집 꽃집 아가씨 얼굴 찍으려고 그랬는데 얼굴 나오면 안 된다고 그러네요. 아니, 하여튼 데리고 잘 데리고 가서 나무 심겠습니다. 이따 또 방송을 킬 수 있으면 킬게요. 나무 두 그루 십만 원에. 아, 너무 깎는 거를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팔만 오천 원에 삼만, 아니 팔만 원에 삼만 오천 원이니까 둘이 합치면은 십일만 오천 원이죠. 십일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 깎은 거잖아. 이거 잘한 건지 모르겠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밖에 못 깎은 거 보면은, 아니 근데 너무 그 큰 나무를 너무 세게 부른 것 같아 처음부터. 그래서 이제 아 원래 이, 아, 이게 너무 좀 그런데 아까 전에 그냥 오만 원 주고 그냥 냅다 가져갔어야 되는 건데. 나중에 뵙겠습니다. <laughs>